캐나다 증시 원자재 강세에 또다시 사상 최고치. 캐나다 주요 증시가 원자재 가격 강세에 힘입어 또다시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하루 전 광업 부문 사상 두 번째 규모의 인수 합병 발표가 있었던 것도 투자 심리를 자극한 요인입니다. 9일 현지 시간 S&P TSX 종합지수는 전 거래일보다 116.38포인트, 0.4% 오른 29,179.39에 마감하며 전날 기록한 최고치를 넘어섰습니다. 팬더펀드 자산운용의 그렉 테일러 최고 투자 책임자는 원자재 섹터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며 원자재가 확실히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국제유가는 이날 1.7% 상승한 배럴당 63.67달러에 거래를 마쳤습니다. 이에 따라 에너지 업종은 1.9% 상승했으며 특히 세노버스 에너지 주가는 4.9% 급등했습니다. 다만 세노버스는 MEG 에너지 인수를 위해 제시한 조건을 스트라스코나 리소스의 더 높은 제안에도 불구하고 상향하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소재 업종도 구리 가격 강세와 금값이 사상 최고치 부근에서 유지된 데 힘입어 1.6% 상승했습니다. 미국의 물가 상승률이 예상치를 밑돌면서 연방준비위원회가 다음 주 정책회의에서 금리 인하를 재개할 수 있다는 기대도 커진 상황입니다. 전날 발표된 영국 광산업체 앵글로어메리칸과 캐나다 테크리소스의 530억 달러 규모 합병 계획은 수년간 이어진 광업 부문의 통합 난항을 뚫은 돌파구로 평가됩니다. 이번 합병은 경쟁사들의 움직임을 촉발할 가능성도 제기됩니다. 테일러 CIO는 여전히 많은 투자자들이 비관적이거나 현금을 보유하고 있어 증시 상승이 오히려 이들에게 더 큰 압박으로 작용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날 금융주는 0.4% 상승하며 증시 강세를 거들었지만 10대 주요 업종 가운데 6개가 하락한 가운데 기술주는 0.6% 하락했습니다.